자, 오늘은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 한 게 이차 함수라는 거, 거였죠? y는 어, x에 대한 이차식 이렇게 나오는 경우 이거를 우리 이차 함수라고 했어요. 함수라는 건 뭐였어? 함수? 어떤 상자수였는데 상자에 x값이 하나 들어갈 때 y값이 오직 하나씩 결정되는 이런 상자수를 y는 x에 대한 function, 함수이다 이렇게 나타내고, 그 중에서 이차식으로 나오는 함수를 이차 함수라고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간단한 형태인 y는 에이엑스 제곱을 알아볼 거예요. 우리가 이걸 알아보기 전에 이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이제 종이접기로 알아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 뭐 아무 종이나 좋아요. 색종이 또는 뭐 에이포 용지 아무거나 좋고, 한쪽이 반듯한 종이가 필요해요. 한쪽이 반듯한 종이와 이제 점만 찍으면 되거든. 선생님이 이 가운데에서, 가운데에서 약 한 일 센티미터 위에 점을 찍을 거예요. 음. 자, 오늘 할 거 y는 에이엑스 제곱이랑 관련이 있는 종이접기예요. 그런 다음에 이 밑에 있는 이제 반듯한 선에 약간 등간격으로 뭐 자를 안 사용해도 돼요. 이렇게 점을 찍어줄 거예요. 찍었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첫 번째 있는 선하고 얘가 만나도록 접어줄 거예요. 얘랑 얘가 만나게. 아, 얘가 뒤집히니까 안 되겠구나. 뒤집을게요. 이 점이 여기. 자, 여기 접힌 여기 이 점과 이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한번 접어줄 거야. 쭉 내가 표시한 눈금과 이 점이 만나도록, 표시한 눈금과 점이 만나도록 한 다음에 꼭 눌러서 종이접기 생명은 손톱, 손톱으로 눌러주고, 마찬가지로 세 번째 것도 접어서 눌러주고, 네 번째 것도 접어서 눌러주고, 이 접힌, 아니, 이 우리가 표시한 눈금과 이 점이 만나도록 계속 접어줄 거예요. 오늘 하는 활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할 거야. 알아놓으면 뭐. 이거 해보, 해온 학생들은 완벽히 알겠죠. 자, 얘도 접어주고. 자, 우리가 다 지금 표시한 눈금과 이 점이 만나도록 접어주고 있습니다. 표시한 눈금과 점이 만나도록 접자. 표시한 눈금과 점이 만나도록 접자. 표시한 눈금과 점이 만나도록 계속 접어주고 있어요. 지금 뭐 한 거냐? 이 접어서 생기는 선을 자세히 보면은 보입니까? 접어서 생기는 선, 이런 선이 생기거든요. 선생님 조금 사인펜으로 그려줄게요. 요, 요렇게 안쪽 선을 쭉 따라서 그려보면 요런 선이 나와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공을 만약에 여러분이 공을 이렇게 던지면 공을 던지면 쭉 얻는 순간 올라갔다 떨어지잖아. 아니면 분수에서 물이 분수대야 물이 이렇게 솟구쳐 올라가면 떨어지고 올라가면 떨어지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포물선이라고 해. 이 선을 뭐라고 한다고? 포물선이라고 한다. 자, 이 포물선이라고 하고 이걸 왜 포물선이라고 하냐? 교과서에서도 써있어. 이거는 물체가 어디 있냐면 교과서 어디에 써있냐면요. 안 보이냐? 응. 교과서 백오 쪽, 백오 쪽에 써 있습니다. 교과서 백오 쪽에 포물선은 물건을 던질 때 물건이 지나가는 자리가 그리는 곡선. 던지면 올라갔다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걸 포물선이라고 하고, 선생님이 포물선 종이 접기를 했는데 이건 사실은 고등학교 때 배우는 포물선의 정의가 또 달라요. 지금 배우는 거랑. 그거에 따라서 종이 접기를 해준 거예요. 초점이 안 맞네. 어. 그래서 얘를 포물선이라고 하고, 포물선은 올라갔다 떨어지기 때문에 올라갈 때랑 떨어질 때랑 이렇게 대칭이 돼요. 이 대칭이 되게 하는 선이 있어요. 이렇게 접어줄 수 있거든요. 밑에 반듯한 선과 우리가 그은 점을 이렇게 수직으로 접어주면 이 선이 나오는데, 이 선을 뭐라고 하냐면 대칭축이라고 해요. 좌우가 같게 하는 축이기 때문에 대칭, 선대칭 도형의 대칭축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그래서 이거를 뭐의 대칭축인데 이 포물선에 뭐라고 한다? 포물선의 축이라고 하고요. 축. 그리고 이 축과 포물선이 만나는 점을 포물선의 꼭지점이라고 해요. 자, 우리가 물체를 던졌다, 던지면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지는 모양의 그림을 그리는데 이 선을 포물선이라고 하고, 이 포물선 좌우가 같게 하는 걸 포물선의 축, 축과 포물선의 교점을 꼭지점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포물선을 왜 그렸을까? 오늘 배울 게 이차 함수의 그래프인데 모든 이차 함수는 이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어, 이 모양을 갖고 있는 걸 실제로 그려볼 거야. 그 중에서 제일 쉬운 거, 맨 처음 거 y는 x제곱이 진짜 이런 모양인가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y는 이 x 앞에 x가 일일, 아니, a가 일일 때 했는데 어, 에이엑스 제곱. 다양한 a의 값에 대해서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나 지금 디딤 영상에서 한번 하고, 이제 또 뭐지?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학습지로 할 거예요. 교과서 백 쪽 피세요. 교과서 백 쪽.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까? 우리가 그래프 그리는 방법 기억나요? 어떻게 했어? 그래프에 x값에 대한 y값을 이제 표를 그리죠. 그 다음에 얘를 뭘 그려요? 어, 순서쌍으로 나타내요.
몇 콤마 몇. 그런 다음에 얘를 뭐해? 좌표 평면에 x, y로 찍어준다. 이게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었어요. 어, y는 x제곱의 그래프도 똑같이 그리면 돼요. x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얼마? 일. 마이너스 영 점 오의 제곱은 영 점 이오. 영 점 오도 영 점 이오. 일. 일 점 오의 제곱은 이 점 이오죠? 이런 건 뭐 좀 어렵네. 구. 이건 쉬워도. 이 점 오는 육 점 이오지? 응. 그래서 찍어볼 거야. 우선 맨 가운데 거 영, 영. y는 x제곱 찍는 거야. 영, 영, 일, 일, 이, 사, 삼, 구. 요까지는 쉬운데 마이너스 이, 사, 마이, 마이너스 일, 일. 요까지 이제 점을 찍었는데 그 사이사이 점도 찍을 거예요. 자, 영 점 오, 여기 한 칸이 하나, 하나, 둘, 세 개, 네 개니까 한 칸에 영 점 이오예요, 얘는. 그걸 알고 하면 훨씬 편해. 자, 그러면 영 점 오, 영 점 이오. 한 칸이네. 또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이오. 어. 자, 제곱이기 때문에 좌우 대칭이죠. 자, 일 점 오일 때 일 점 이오, 일 점 오일 때 이 점 이오, 일 점 오일, 마이너스 일 점 오일 때도 이 점 이오. 자, 이 점 오일 때 육 점 이오, 이 점 오일 때 마이너스 육 점 이오. 해서 이렇게 곡선 모양이 나오는데요. 얘를 연결해 볼게요. 부드러운 곡선. 사이, 사실은 모든 x값에 대해서 하면 이 사이사이에 점이 찍히는데 그 점을 다 표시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연결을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이 나왔어. 아까 했죠? 이런 곡선을 뭐라고 부른다? 포물선. 포물선이라고 한다. 포물선 모양이 나오고요. 근데 포물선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는 모양과 올라갔다 내려가는 모양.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 이 내려가는 모-, 모양을 아래로 볼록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뭐라고? 아래로 볼록이다. 아래로 볼록. 이건 뭐라고 부르겠어? 거꾸로. 어, 얘는 위로 볼록 이렇게 불러요. 얘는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나오고요. 그래프의 특징 첫 번째. 두 번째. 자, 포물선은 좌우가 똑같다고 했어요. 자, 보세요. 표에서도 표시가 나죠? 영을 기준으로 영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오일 때 같은 y값, 일 마이너스 일일 때 같은 y값. 그래서 좌우가 대칭이게 된단 말이야. 이 포물선의 축은 무슨 축이다? 이게 뭐예요? 어, 이게 y축이네요. 포물선의 축은 하나 더 구할 수 있어요. 축과 포물선이 만나는 점, 이 맨 아래에 있는 점을 무슨 점이라고 한다? 꼭지점. 꼭지점 몇 콤마 몇이다? 영 콤마 영이다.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의 특징 세 가지 썼습니다. 첫 번째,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이 나오고, 이 번 축은 y축이고, 삼 번 꼭지점은 영 콤마 영이다. 하나 더 한다면 내려갔다 올라온다. 내려갔다 올라간다. 즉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어, x가 증가할 때 y가 뭐예요? 감소하죠. 어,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고, 영보다 클 때 이쪽부터는 어떻게 된다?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오르막이다. 증가할 때 y도 증가한다. 그러니까 이 영이라는 점에서 뭔가 상태가 변하기 때문에 얘를 꼭지점이라고 놓는 거예요. 내려갔다 올라가는 어떤 하나의 상태. 요게 그러니까 꼭지점이 뭐 중요하겠죠. 그리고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봤는데 이거 말고 y는 이제 a 값을 다양하게 해볼 거예요. a가 일일 때뿐만 아니고 a값 다양하게 할 때 우리가 표시해 줄 수 있어요. 자, 백일 쪽 보면은 여기 정리했네요. 어, 아래로 볼록한 곡선이다. 이게 포물선이죠, 포물선. 선생님 미리 했으니까. 물체가 떨어지는 모양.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걸 뭐라고 했어? 포물선의 축이라고 했죠, 축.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다가 어, 증가한다. 이게 꼭지점이다. 감소와 증가가 갈라지는. 백이 쪽은 y는 에이엑스 제곱에서 y는 이엑스 제곱을 그려보자 그랬어요. y는 x제곱을 이용해서 y는 이엑스 제곱을 그려보면 y는 x제곱 방금 했잖아. x가 일일 때 일, 제곱이니까 사, 구, 일, 사, 구. 요 그래프고, y는 이엑스 제곱은 봐봐. 이 곱하기 x제곱이니까 여기다 얼마 곱한 거예요? 얘 이 곱한 거예요. 그럼 이, 팔, 이, 팔. 자, 그래프를 그려보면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이 빨간색 그래프고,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는 일일 때 일인데 일일 때 이, 이일 때 사인데 팔. 응? 이렇게 해서 그려보면 이 초록색 그래프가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 더 어떻게 돼요? 갸름해지죠. 마찬가지로 y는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y값이 어떻게 돼요? 이제 반이 돼요. 일이면 이분의 일.
무슨 색을 하면 좋을까? 일이면 이분의 일, 사면 이, 그죠? 사일 때는 원래 십육이었는데 얘는 뭐야? 팔이다. 그래서 내려오면 이 주황색 그래프처럼 됩니다. 주황색 그래프. 얘는 y는 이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 더 둥그렇게 되네. 당연하지. 어. 자, 일반적으로 이 그래프 다 똑같아요. 어, 우리 알지? 무슨 모양이야 다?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 했어 지금. 수업 시간 실제로 찍어볼 거예요. 이 그래프. 첫 번째, 어디로 볼록한? 아래로 볼록한 뭐이다? 포물선이다. 축은 무슨 축? 축은 y축이다. 삼 번. 그리고 마지막 뭐예요? 꼭지점 몇 콤마 몇이다? 영 콤마 영. 하나 더 써줄 수 있겠네. 자, A값이 이일 때가 얘고, A값이 일일 때가 얘고, 얘가 이분의 일일 때 A값이 점점 작아질수록 폭이 어떻게 돼요? 이 그래프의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까지를 폭이라고 하거든요. 폭이 점점, 점점 어떻게 지고 있어? 넓어지고 있어요. 어? 그래프의 A값이 커질수록 폭이 어떻게 된다? 좁아진다. 할 수 있겠어요? 응. 선생님 이거 노래도 만들었는데 이따 불러줄게요. 그래서 우리가 y는 x제곱만 찾을 수 있으면 세 배, 네 배일 때도 그려줄 수 있습니다. 물론 순서쌍을 찍어줘서 해도 돼요. 백삼 쪽. 그러면 문제 이 번 뭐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그럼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마이너스 음수일 때를 해볼 거예요. 음수일 때도 쉬워요. y는 x제곱을 이용하면 쉽거든. y는 x제곱을 쭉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만 취하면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자, 일 콤마 일, 이 콤마 사, 삼 콤마 구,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아니 구, 마이너스 이 콤마 사, 이 콤마 일에서 얘는 y는 x제곱의 그래프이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제곱은 영일 때 영은 똑같죠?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이일 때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그려줬어. 이렇게. 이게 뭐다? 그러면 얘가 y는 어, x제곱의 그래프, y는 x, 아니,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 y는 x제곱의 그래프. 자, 두 그래프를 보면 위아래가 어때요? 똑같아요. 이 똑같은 걸 뭐라고 했어? 두 개를? 선 대칭 도형이라고 했지요. 얘랑 얘랑은 모양은 똑같은데 뒤집혔어. 이거고, 특징을 한번 적어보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었는데 얘는 어디로 볼록? 어, 위로 볼록인 그래프고. 위로 볼록인 무슨 선? 포물선. 포물선. 얘는 축이 무슨 축? Y축인데 얘도 무슨 축? 축은 똑같네. Y축이야, 얘도. 세 번째, 축하고 포물선의 교점을 뭐라 해서 꼭지점이라고 했는데 꼭지점 얘는 영 콤마 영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꼭지점이 뭐다? 영 콤마 영. 대신 모양이 다르죠. 아, A가 일일 때는 아래로 볼록인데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뭐다? 위로 볼록이다. 음수일 때는 뒤집히는구나. 그거 알고 있으면 되고, 마지막 중요한 게 이거죠. 사 번. 뭐다? 지금 한 게 y는 x제곱과 y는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는 뭐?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얘 뒤집힌 모양이야. 이거야. 일반적으로 a가 영보다 클 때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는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의 각 점에 대해서 x축 대칭인 점을 잡아 그릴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럼 백사 쪽 보면은 이제 문제 삼 번 하는 게 있어. 문제 삼 번. 그래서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의 성질을 알아보자 해서 공학적 도구로 여러 가지 그려줬는데 이거 선생님 수업 시간에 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당연히 마이너스 이일 때 이일 때 어? 대칭이겠지. 어. 삼분의 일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 x축 대칭이고 그래프에 뭐가 같다? 얘랑 얘랑은 대칭이니까 폭이 같다. y는 얘가 이엑스 제곱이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은 x축 대칭한 거기 때문에 그래프의 폭이 같아요. 그럼 폭을 결정하는 것은 뭐야? A 값이야. 근데 A 값이 뒤집혔냐 안 뒤집혔냐의 차이기 때문에 A의 절대값이 그래프에 뭐를 차지한다? 폭을 결정해요. 폭, 폭, 좌우 폭. A 값이 어떨수록 A의 절대값이 점점 점점 작아질수록 폭이 늘어난다. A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진다. 음. 그리고 다 y는 에이엑스 제곱을 그려봤더니 다 무슨 a가 영보다 클 때는 어디로 볼록? 아래로 볼록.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 첫 번째 성질이고, 두 번째 축은 무슨 축? 축. 좌우 대칭이게 하는 축은 y축.
뭐 직선의 방정식으로 쓰면 x는 영이에요. 세 번째, 축과 포물선의 교점인 꼭지점은 몇 콤마면? 영, 영. 지금 또 마지막으로 한 게 뭐예요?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폭이 좁아져. 작년에 만든 노래야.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 그리자. 뭐야? A가 영보다, 아, 나 이거 생각 안 나. A가 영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 값이 음수면 위로 볼록. 아니다. 선생님 음을 완전히 틀렸다. 이거는 학교 와서 선생님 불러줄게요. <laughs> 무슨 노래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아, 떴다 떴다 비행기로 했는데 그걸 기억을 못한다. 미치겠다. 응. 자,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 y축을 축으로 하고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다. 지금 한 거죠. A가 영보다 클 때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다. 세 번째, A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그래프의 폭이 점점점 좁아진다. V라인 되는 거예요. 자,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대해서 서로 대칭이다. 자, 선생님 조금 빠르게 이십 분 동안 했는데 수업 시간에는 이 그래프 그리고 한 시간 동안 정리하면서 문제 풀 거예요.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 없으니까 지금 배운 내용 종이에 써서 자, 선생님 카톡방에 제출하세요.